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. 출입국 소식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법무부는 코로나십구 관련 사회적 거리두기 및 방문 민원 최소화를 위하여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부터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 신청을 온라인으로 접수받았었는데요. 이와 관련하여 최근 허위 항공권을 제출하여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을 신청하는 사례가 다수 적발되었다면서 앞으로 해당 서류에 대한 심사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허위 항공권 제출 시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 신청은 불허되고 강제 출국 조치될 수 있으며 추후 사증 신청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하이코리아는 사전 방문 예약은 본인 실명으로만 예약이 가능하고 예약자 외에는 업무 처리가 불가하며 과도한 예약으로 타인의 예약을 방해할 경우에는 예약이 제한 또는 취소될 수 있으니 자제하여 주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참고로 전면 사전 방문 예약제를 실시하는 출입국 외국인 관서 업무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리 예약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열다섯 곳 관서로는 서울, 부산, 인천, 수원 등 출입국 외국인청, 서울 남부, 대구, 울산, 양주, 청주, 광주 등 출입국 외국인 관리사무소, 세종로, 안산, 천안, 평택, 고양 등 출입국 외국인청 출장관리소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.